도점 있고 19세기쯤에 우리나라에 들어온. 저는 밀양에서 사는 선우사 주지인 석지연이라고 합니다. 제가 민화를 만나게 된 건 오랜 세월 참선하면서 살아왔는데 민화를 그림에 대한 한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. 못했기 때문에. 근데 어떤 분이 아마 이 그림은 스님은 잘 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붙잡은 것이 너무 처음에 쉽더라고요. 재밌고. 그래서 붓을 잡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면서 뭘 느꼈느냐 하면 참선할 때의 깊이와 이 그림을 할 때 깊이가 똑같은 거예요. 예. 그래서 깊이 들어가는 걸 느끼면서 아, 이거는 수행의 도량으로 삼으면 딱 좋겠다. 그렇게 생각을 해갖고 그리기 시작하니까는요. 매번 똑같은 그림, 똑같은 그림을 연습할 땐 그렸지만 제 성격에 그게 조금 재미가 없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새로운 걸 추구하면서 새롭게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어린 시절에 어머니가 돗자리 짜는 걸 봐서 그걸 좀 돗자리 짜듯이 그림을 집어넣으면 어떨까라고 생각했는데 민화에 이런 지직화라는 게 있는 줄 미처 몰랐을 때예요. 그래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어떤 분이 알려주시더라고요. 이게 박물관에 한 도점 있고 19세기쯤에 우리나라에 들어온 것이다. 근데 너무 힘들어서 작가들이 아직 작품을 낸 사람이 없다라고 하셔서 그걸 계기로 제가 이걸 창작을 조금 했지요. 내가 필요로 하는 부분을 살려주고 나머지는 다 짜보자. 그리고 막상 해보니까요, 너무 아름답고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앞으로는 더 크고 작은 그림으로 해갖고 산 속에서 살면서 산 중에서 보고 느끼는 아름다움을 요 지직화에다 실어서 한번 그려볼까 싶어요. 감사합니다.